네, 안녕하세요. 저는 IB스포츠의 김태우 캐스터라고 합니다. 지금 현재는 IB스포츠의 아나운서 팀장을 맡고 있고요. 다양한 스포츠 종목을 중계하고 있습니다. 네, 지난해 야구스쿨이라는 참 어려운 프로젝트를 함께 했는데요. 참 많이 도와주시고 저 완벽하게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야구 용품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코너도 있었고요. 그리고 투수편, 타자편, 그리고 수비 다양하게 분야를 나누어서 프로젝트 형식으로 5분 이내로 하나하나 결과물을 만들어냈고요. 총 한 70편 가까이 영상물을 만들어냈고 다 만족스럽게 저희가 함께했습니다. 네, 출연자의 입장에서는 뭐 워낙 분위기가 편하고 좋아서 뭐 그냥 편안하게 녹화했고 참 믿고 맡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의뢰를 맡긴 입장에서 느꼈을 때는 상당히 여러 가지 좀 꼼꼼하게 하는구나, 일 처리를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항상 뭐 믿고, 그리고 언제나 좀 사실 주말이나 이럴 때도 제 입장에서도 전화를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전화드렸었을 때도 친절하게 항상 일을 해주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어제도 생각을 좀 해봤는데 뭐 크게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건 없고, 워낙 그래도 어려운 프로젝트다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좀 생각도 나오고 여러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래도 적절하게 회의도 하고 뭐 조율을 해준 것 같아서 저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콘텐츠는 뭐 충분히 만족스럽게 잘 나와서 지금도 이런 포털 사이트 같은 데 이제 올라와서 충분히 많은 분들이 지금 보면서 계속해서 듣고 있고, 실질적으로 주변 사람들도 그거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다, 이런 게 있었냐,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그 콘텐츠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25BROS 화이팅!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